네일 케어랑 페디큐어, 그리고 머리 트리트먼트, 여기 뿌리 염색 이런 거. 손톱이 너무 더러워 죽겠어요. 아주 그냥 아주 샵에 새벽에 가다 보니까 네일 케어 할 사람도 없고.
자, 오늘 드디어 제가 이보영 씨를 만나게 됐네요. 바로 이곳까지 달려왔는데 이보영 씨! 안녕하세요, 이보영 씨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지금 속마음으로 혹시
어머야. <laughs>
아까부터 이 큰 사람은 누구지 생각하셨죠?
네.
아, 맞아요?
네.
봐봐, 내가 읽었다니까. 저도 읽어보고 싶어가지고.
뭐야.
저쪽에 앉아주시면 됩니다. 요즘 이보영 씨 마음 듣고 싶은 남성 팬들 많으시죠? 본격적인 이보영의 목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드라마가 이제 많은 사랑에 정말 힘입어서 2회 연장.
네.
엔딩 혹시 알고 계세요, 벌써?
대본이 아직 안, 오늘 전주잖아요, 지금. 네.
그렇죠.
솔직히 너무 저도 궁금해 죽겠는데 작가님이 안 가르쳐 주세요. 그래서 이게 만약에 새드로 끝나거나 그러면 조금 여운이 좀 길게 안, 마음이 좀 많이 아플 것 같아서 다 행복하게 끝나야지 되게 이렇게 따뜻할 것 같아요, 마음이.
너목들 이제 보는 사람들 사이에서 혼자인 사람들은 밤중에 절대 봐서는 안 되는 장면이 있다.
임종국 씨 때문에.
있죠, 있죠.
아, 무서워서 그런가?
염장 씨. 아, 그럼요.
<laughs>
임종국 씨의 섬뜩한 표정과 대사 때문이 아니라 외로운 솔로들을 더 외롭게 만드는 꿀같이 달콤한 장면들 때문이라고 합니다.
아, 아니네요. 멜로. 아, 그렇죠. 아, 정말 승질이 나요.
이게 달달하고 조금 설레는 게
속상합니다.
보기 좋은데?
시청자들한테 좀 잘 전달돼야 되는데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기는 해요.
아름답습니다.
아저씨 같아요.
아저씨네.
그래서 이보영 씨가 이종석 씨와의 키스씬을 앞두고 내린 특단의 조치가 있다는데요.
어?
찍기 한 몇 시간 전부터는 담배 금지령 이런 거 <laughs> 내려놓기는 했었어요.
아, 진짜?
네. 나가면 안 되죠? <laughs> 아, 팬들도 아마 알걸요?
그러게, 이종석 씨 팬들을 위해서라도.
<laughs> 예. 누나랑 찍기 한 3시간 전부터는 피지 말아라고 이렇게 금지령을 내려놓긴 했었어요.
이보영 씨가 보시기에 이 드라마에 아직 끝나진 않았지만 베스트 명장면.
2회에서 갑자기 확 꽂혔던 게 수아가 제 마음을 읽고 혜성의 마음을 읽고 동시에 말을 하는 장면. 그렇게 노려보면 없던
그렇게 노려보면 없던 증거가 하늘에서 뚝 떨어지기라도 한다니?
우와.
너 내가 무슨 말할지.
내가 무슨 말 할지 아는 거야?
무서워요.
그 장면이 저는 되게 이렇게 시청자들이 호기심 되게 열게 좋았던 것 같고요.
난 다른 사람 마음을 읽을 수 있어. 그게 증거야.
진짜 이보영의 마음을 읽기 위해 포털 사이트에 올라온 이보영 씨의 프로필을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수정하고 싶은 거 되게 많아요.
보면서 말씀해 주세요.
네.
예, 168에 이제 48kg.
네. 제가 68이 정확하게 맞아요. 근데 사람들이 저보고 되게 작다는 얘기를 실제로 보고도 작다는 얘기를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은 저희 지금 우리 PD가 제가 봤을 때 신장 168cm의 한밤 PD가 전격 투입됐습니다.
제가 그거 없어요, 저.
야, 살신성인 하셨네요.
잠깐만. 이보영 씨 168cm 인정?
어?
<laughs> 요즘 살이 많이 쪘어요.
어떻게? 예.
48kg였던 시절은 있는데요. 지금 50kg예요.
50kg? 와,
그래도 굉장히 날씬하신
<laughs>
쳐주시고 뭐 스킨십 중에서 어부바를 좋아한다.
거예요.
네.
그분이 어부바 자주 해주시는 거죠.
제가 가서 그냥 업히죠.
업히는 거 좋아해요.
업히는 걸 좋아하시네.
네.
이보영 하면은 아직도 항공사 모델이 떠오르는데요. 과거 한밤에서는 그녀가 미스코리아 출신이라는 얘기가
시청자 여러분, 이보영 씨가 미스코리아 대회에
아, 나 진짜 그
알려졌습니다.
나갔다는 걸 아니 깜짝 놀랐어요?
얘기 싫어. <laughs> 거의 13년째 매번 나오는 얘기라서, 예.
찾으면 나오는 이제 공식 기록. 그럼 쫙 지워주세요. 이제 앞으로 이런 얘기 하지 말아주세요 하면서 딱 지워주세요.
네, 이건 뭐 미스코리아 된 것도 아니고 떨어졌는데 <laughs> 안 지워지네요.
네.
<laughs>
과거는 지우기 힘들더라고요. 민망한 상황도 있을 것 같고.
수건으로 얼굴 가리고 잘 다니면은. 근데 나만 모르는 걸 수도 있어. 그쵸?
그래. 이미 다 힐끗힐끗 다 봤는데 이보영 씨만 그냥 자기 얼굴 가렸다고.
<laughs> 네. 네, 그러고 다니는 걸 수도 있어요.
예. 아까 참 뭐 추가하고 싶은 프로필상의 내용이 있다고 그러셨어요.
저 대전 출신인 줄 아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출생도 또 인천으로 돼 있는데 태어난 건 또 서울이거든요. 대학원을 다니다 말았고요. <laughs> 지금 네, 수정해 주세요.
예.
<laughs>
네네. 수목극의 절대 강자, 부동의 시청률 1위. 이것 말고도 너의 목소리가 들려해서 자랑하고 싶은 게 또 있다고 합니다.
이런 말하면 좀 잘난 척인가? 이렇게 저희 드라마 끝나면 포상으로 저희 드라마 팀 전체가 다 푸켓으로 갑니다.
드라마 끝나고? 예.
진짜 많이 사랑해 주셔서 그 기운으로 정말 재밌게 찍었고 저희 드라마 영원히 잘 예쁘게 기억해 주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다음 주부터 본격 휴가철이죠. 여러분은 휴가 쉬러 가시나요? 즐기러 가시나요? 아니면 은밀한 데이트를 원하시나요? 이 삼박자를 모두 갖춘 스타들의 은밀한 그곳 한밤 여름 기획입니다.
TV 속 외에는 잘 눈에 띄지 않는 스타들.
저 왜 저랬을까요?
과연 스타들은 어디서 무엇을
<laughs> 아, 민망해요.
잘 어울리는데?
하는 걸까요?
아, 정말요?